저기요, 구독 좀 꼭 해주세요. 이 신문 구독이 아니잖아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안 하면 어떻게?
안 하면은 니네들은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이거나 먹어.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종필티비 안종필입니다.
이남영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온 곳은 말이죠. 어머니 그 떡볶이 좋아하십니까?
응.
어, 요번엔 좋아하네.
아니, 많이는 안 먹어도.
아, 많이 안 먹어. 저번 날에 뭐 스파게티 먹으러 갔다가 나는 스파게티가 싫고 국수가 좋다.
음.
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어, 서울 사람들은 한 번쯤 와봤을 것 같은데도 못 온 곳입니다. 거기가 뭐냐면 바로 여기 떡볶이 타운입니다. 신당동 떡볶이 타운. 아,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떡볶이집을 갈래다가 오늘 온 곳이 마복림 떡볶이. 마복림 떡볶이 여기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굉장히 유명해요, 어머니.
음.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한번 떡볶이를 먹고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마복림 할머니가 지금 저렇게 계신데 얘기 들어봤습니까?
아니.
오십삼 년도에 여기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복림 떡볶이가 제일 유명하니까 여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머니 들어가시죠.
음.
빨리 가시죠. 에, 마복림 떡볶이. 자, 아, 저희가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자마자 지금 이제 끓고 있는데 어머니 여기 뭐뭐가 들어있죠? 신당동 떡볶이 저기 얼마 써있죠? 엄마 이 인 세트?
만 삼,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저것도 좀 가격 인상이 좀 된 것 같긴 한데
라면,
라면이 있고요.
라면이 있고, 오뎅,
오뎅, 오뎅 있고요. 이거 막 그 무슨 뭐라고 합니까 이걸?
마, 만두, 야끼만두, 응.
야끼만두 아닙니까? 야끼? 야끼만두. 그 다음에 떡, 그리고 당면, 당면도 있고요.
떡, 떡, 당면,
당면. 엄마 뭐 컨닝하는 거야? <laughs> 저, 저 메뉴판이 저는 잘 안 보이는데,
쫄면, 쫄면도,
아,
쫄면도 들어가 있네. 아, 이게 쫄면이야.
쫄면,
당면이 아니고.
쫄면. 아, 일단은 여기 보면 오뎅이랑 지금 불 끓고 있죠? 아, 불을 안 끓고 있네.
불이 불 켰어.
불을, 불, 불을 안 켜고 있었어.
불을 켜.
불을 켰습니다.
아유, 이게 또라이야.
어쩐지 끓지가 않더라고. 난 끄, 뭐 이렇게 안 끄나 했더니, 그리고 여기 보면 어머니 이게 단무지가 있습니다.
아,
단무지를 주는데 어머니 저기 다, 추가 단무지 얼마로 써 있어요? 추가 단무지 얼마로 써 있죠? 가격이 저기 좀 나와 있죠? 어머니 시, 시력이 그렇게 많이 안 좋으시나?
단무지는 안 써있는데.
어, 단무지 추가는 얼마죠? 없어요? 아, 여기 단무지는 계속 무제한 추가로 어, 그게 되는 걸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 <laughs> 아니
아, 큰일 났네.
엄마 이거 누가 보면
여기 휴지 조금만 주실래요?
엄마 근데 이게 이 가격이 지금 만 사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삼천 원. 이렇게 얘는 건망증이 들었나? 한 번 얘기하면 젊은 게. 만 삼천 원 몇 번 얘기했고.
아, 건방. <laughs> 만, 만 삼천 원. 아, 예, 지금 눈이, 눈이 안 좋아서.
근데 또 물어봐요.
아.
조금 있으면 또 물어봐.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맵지 않으니까 먹을.
음.
맵지가 않아요. 맛있네.
이게 독특함 좀 표현을 해달라는 시청자의 댓글이 있어요. 좀 독특하게 어떤 맛이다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이게 모둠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냥 일반 돈가스고 틀린 거지.
음. 예. 일반 이게 돈가스입니까?
아, 일반, 일반 떡볶이.
<laughs>
<laughs> 일반 떡볶이하고 틀린 거지.
아니, 분명히 난 돈가스를 안 시켰는데 일반 돈가스를 시켰다.
아니, 말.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이거나 먹어.
이게 엄마 근데 나 그거 알고 있어. 여기가 원래 계란을 줬었거든?
음.
그 계란이 추가야.
계란 이거 먹어. 떡은 별로 없어.
<laughs>
한 개가.
여기 보면 원래가 계란사리가 천 원 추가야. 원래 근데 내가 알기로는 계란을 여기 줬던 걸로 알고 있거든? 계란사리 추가됐고.
계란 천 원이야?
몰라. 음료수, 음료수 하나 드실래?
달라고. 아이고, 저기 계란이나 천 원어치 달라고.
계란 드시고 싶어? 저 계란사리 하나만 주세요. 저희가 그 계란사리를 시켰습니다. 아, 여기 또 까서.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까야 돼요?
아, 여기는 여기 리얼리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까는 걸로. 어머니 또 팔십 년대 그 버라이티 쇼처럼 막 이렇게 계란을 머리에 친다던가 그러지 마시고. <laughs> 엄마 옛날에 계란을 머리에 막 치고 막 이렇게 많이 먹. <laughs>
채워달라는 것보다 더해. 그래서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주작이 아니고 어머니가 또 예능을 하시네요. 아, 근데 이게 보니까 맥반석으로 왔어요.
계란 맛, 맥반석 맛.
맥반석. 우리가 상상하는 거는 흰 계란이었는데 맥반석.
난 이거 싫더라.
어머니가 또 시켰더니 또 싫다고 네, 얘기를 하십니다. 하나는 싸가자 엄마. 나 배불러서 <laughs> 머리. 아, 그것도 까요.
아예 먹어.
아, 머리에 깠기 때문에.
집에 계란 많은데.
집에 계란 많아? 그럼 다음에는 올 때 삶아갖고 오자.
어.
다음에 올 때 삶아서 오는 걸로. 저희 그 mukbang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다 먹질 않아요. 저희가 다 하면서 다 먹은 꼴을 못 봤어. 진짜로.
엄마, 내가 맛을 리뷰하자면 그
우리 집 와봤었어?
아예 안 와봤지. 근데 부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떡볶이인 것 같아. 그냥 부담 없이. 그리고 이제 이게 원조라는 이유가 사람 많은 이유가 엄마 어쨌든 우리 입맛의 취향이 뭐가 다른 것보다 일단은 평균 이- 이상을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겠죠?
왜 부다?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있어. 그래서 지금, 지금 오늘, 오늘이 화요일 날 저녁, 저녁 열 시, 저녁 열 시가 좀 다 돼가는데 여기 지금 거의 만석이에요. 어, 자리는 거의 만석이고. 거의 만석이고 엄마 저희 평균 연령 우리가 나이가 제일 많아. 저기 다 이 젊은 친구들이 많고 회사원들 와갖고. 어. 근데 여기가 이게 이제 여기 와서 그 솔직히 이제 술안주로도 떡볶이 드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 엄마. 술안주로 원래 애주가들은 술로 이렇게 먹으면서 떡볶이를 많이 먹습니다.
술 먹는 사람 없는.
그러니까 애주가들은 먹는다고. 자, 어머니 그 맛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 같아요?
그냥 먹을만해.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은 잘 먹겠다.
떡볶이 좋아하는 놈 잘 먹겠다. 근데 나는 부담 없이 먹을 만한 떡볶이인 것 같고, 뭐 감히 우리가 무슨 매일 무슨 점수를 매기지만 저희 개인적인 그 생각이고, 저희가 뭐 이렇게 레시피를 잘 알거나 무슨 뭐 이렇게 뭐 미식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냥 그러니까 그 일반 먹는 사람 입장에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라면 뭐 오 점 만점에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저라면 사 점, 사 점을 주고 싶습니다. 어머니 몇 점을 주고 싶습니까?
나도 사서.
사 점. 어머니 옛날에 그 수학 점수가 사 점 아닙니까?
어떻게 알았어?
수학, 엄마 근데 수학 진짜 잘 못, 엄마 근데 공부 못했지?
공부
공부 못했지?
중간 이상은 됐지.
중간 이상이 됐어. 엄마 그럼 떡볶이 영어로 뭡니까?
응?
떡볶이가 영어로 뭐예요?
떡볶이?
네.
아, 몰라.
아, 떡볶이 영어로 뭐예요?
잊어버렸어.
떡볶이 영어로 잊어먹었다고? 배웠어?
옛날에 배웠겠지.
아니, 그러니까 떡볶이가 영어로 뭔지 배웠다고? 아니, 배웠냐고. 아니, 이거 물어봐, 진짜로. 떡볶이가 영어로 뭔지 배웠다고?
아, 몰라. 오래돼서.
아니, 그 떡볶이 뭐 배웠다면서. 아니, 진짜 떡볶이, 아니, 떡볶이.
아, 옛날에 공부할 때 배운 거 다 잊어버렸어.
아니, 공부할 때 배웠는데 그때 떡볶이를 배웠냐고.
아, 몰라. 이 새끼야 떡볶이를 배웠는지 수박을 배웠는지 다 잊어버렸어.
수박? 엄마, 떡볶이는 떡볶이야. <laughs> 마지막 그 인사하고 마무리 지도록. 우리 인사한다고 해서 지금 인사 계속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인사해 주세요.
난 했어.
아, 했어?
다음에 봬요. 항시 건강하시고 우리 저기 방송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갑자기 방, 방송이 루즈해졌어.
응?
분위기 다 끌어놨더니 엄마가 한순간에 다 폭락시켜버렸어.
왜 폭락을 시켜?
엄마가 지금 이렇게 분위기 띄워놨는데 엄마가 지금 막 거의 초상집 분위기로 거의 뭐 분위기를 프리드 라이프 저기 상조회사로 만들어버렸어.
응.
최수종 놀라지 마십시오 이러면서.
아유, 이거 이거 큰 또라이야. 이 또라이가 어떡하지?
엄마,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다시 뱃속으로 들어가라.
음.
자, 어, 지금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떡볶이 먹어봤는데 아까 평점 말씀드렸고, 아무래도 이제 어, 연인분들이나 가족 친지 여러분들 서울에 사신 분들은 오셔서 좀 드실만 하고, 어, 지방에서 굳이 뭐 찾아올 맛은 아니다. 어, 그런 말씀 드리면서 어머니 인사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어, 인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말 안 해도 알죠? 부탁합니다.
네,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